여기 봐봐, 엄마. 하나, 둘, 오른쪽으로 해서 한 바퀴 돌아.
조금. 우리?
응.
이건 뭐야? 세워놓고.
여기 봐봐. 하나, 둘, 셋. 가.
이리 돌아, 이리 돌아.
아무 데나 가. 걸로 해서 쫄로 나가면 되겠다. 별로 그렇게 볼 건 없네. 어, 생선이 여기 어디 있, 여기 쪽 생선 있겠네.
응. 왜 이렇게 조금이야? 엄청 많았었는데?
맨날 요 자리에 있었어.
아이, 엄청 바글바글 했는데, 큰 거?
그 옛날에 엄마 착각해놓은 거야.
아니야.
요거야, 여기.
아, 이거야?
물이 많이 더러워졌다.
물이 조금 있네. 물이 조금 있어.
음.
옛날에 이렇게 물이 많았었는데.
어, 가, 이제 나가, 이제.
비도 안 와. 아휴, 아우,
하나,
예. 까만 콩같이 생겼어. 시, 여름엔 시원했겠는데? 커? 어휴, 구기자 나무가 이렇게 커? 요.
어?
산수유.
산수유?
응.
먹어. 익은 걸로 하나 먹어.
어우, 엄청 많네.
어때?
아유, 아유.
이런, 씨. 응. 여기 봐봐.
이거 찍어. 요거 찍어서 그림 그려놓으면 좋겠다.
어, 아예 엄마가 저기 쓰라고.
예? 그죠?
어. 하나, 둘, 셋, 넷.
어, 더, 어, 더.
이거 있고.
아, 여기, 여기?
요런 게 잘 나와. 응. 거기에 서서 사진 찍어. 하나, 네. 하나, 둘, 셋, 됐어.
아, 더워.
됐어.
어우, 수국이 폈을 때.